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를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리말의 책이 세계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그림자로 있었던 의식적인 율법 그리고 또 실체로 오신 예수님을 비교 설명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 변화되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고 있죠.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 말씀, 이 율법이 중심이고 어, 또 이 모든 의식의 법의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기리고 예수님을 의미하는 그런 모형적인 그런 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율법을 지키고 의식법을 지킬 때에 그것은 그냥 법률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에 대한 상징이었고 앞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들에 대한 그런 어, 일들에 대해서 미리 경험하는 그러한 것들이었죠. 제사를 드리는 종류도 많았고 그 참 방법도 많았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의 실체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성취되는 단순한 것이었지만은 그것을 모형으로 설명하고 그 의미를 담아서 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그런 것을 행하게 될 때는 그 설명은 참 쉽지 않았던 것이죠. 그리스도의 죄사함을 어찌 단순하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어찌 단순한 것으로 묘사할 수 있겠습니까? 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참 크고 놀라움, 놀랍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묘사하게 되어질 때에는 그것이 굉장히 세부적으로 복잡한 규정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냥 간단한 한 사건이 아니라 그 안에 정말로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담겨 있고 그렇습니다. 그것을 구약의 율법이나 어떤 제사의 방법으로 규정을 만들다 보니까 이 굉장히 그 규정이 많아지고 의미를 담기에 부족했던 것이죠. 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이제 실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에 있던 이 모형들은 더 이상 효력이 없어진 것이죠. 실체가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체로 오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제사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진정 받아들이고 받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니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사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담는 것, 마음에 그 십자가를 담는 것, 어떤 것이 더 쉬울까요? 어, 일단은 마음에 담는 것이 훨씬 더 쉬울 겁니다. 그런데 또 질문을 하죠. 제사에 담는 것과 마음에 담는 것 중에 무엇이 더 어려울까? 근데 역시 이 마음에 담는 것이 더 어렵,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에 담는 것은 제사에 담는 것보다 매우 더 폭이 넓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생각해야 되는 그런 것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에 담을 때 제사 드리던, 예전에 구약시대 때 제사 드리던 그들의 마음보다 쉽고 가벼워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마음에 담는 것이 더 깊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체가 오신 이후인데 그 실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보다 더 마음이 준비되지 못하고 더 깊지 못하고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죠. 그 당시에 구약의 이 제사의 방법, 또 제사의 그런 횟수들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을 보게 될 때에 참 어렵고 복잡하고 굉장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고 정성을 들여야 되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거룩하게 나가야 되는 그러한 제사법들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우리가 똑같은 것을 마음에 담을 때에, 예수님 이후에 그것을 마음에 담을 때에 그때 구약시대에 하나님 앞에 서던 사람들보다 그 마음이 정성스럽지 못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지금 우리의 마음에 담는 그 마음은 당시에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렸던 그 마음보다 더 간절하고 더 깊은 그런 마음이어야 될 겁니다. 하나님의 법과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마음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이 제사보다 더 실제적이고 또 경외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 그 백성들은 이제 죄의 문제에 있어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제사는 그것이 매우 유익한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그림자라는 한계 때문에 성소에서 매일 드리고 그래도 지성소에서 해마다 제사를 드리는 이 일을 반복해야 됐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들의 죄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한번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다시 또 못 박히지 않으셔도 되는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신 것이죠. 그것처럼 이제 우리의 죄, 죄에 대한 이 자체도 바뀌어야 됩니다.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때에는 다시 그 죄에 대한 그런 후회와 그 죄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더 이상 과거의 죄가 죄책감이 되어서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남아야 되는 것은 죄책감이 아니라 그 죄를 지었던 기억이 남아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거울 삼고 그것을 우리가 경계 삼아서 다시는 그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그런 역할로서 삼아야 될 겁니다. 근데 그 죄가 죄책감이 되어서 아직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에, 아직도 이 땅의 삶을 하나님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데에 어떤 장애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성경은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과거에 죄를 지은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정결하게 씻음을 받은 사람으로 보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과거의 죄에 대한 기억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은 모습일 겁니다. 우리를 죄진 사람으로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가 그 앞에서 나는 아직도 죄인이라고, 난 아직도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다고 어, 그렇게 말한다면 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이 심판날에 심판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하나님은 이제 오늘날 우리들을 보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시는 것이죠. 탕자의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봤을 때에 그의 과거가 어떻게 그냥 깨끗하게 아무것도 없던 것처럼 그렇게 씻겨지겠습니까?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은 그가 돈을 가지고 아버지를 배신했던 그 아들로서 돌아오는 탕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사랑하는 아들로서 그 탕자를 보는 것처럼 바로 그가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것을 기뻐하는 바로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가지시는 것이죠. 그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죄에 매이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직도 과거의 죄에 매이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단번에 드려진 것을 잘 모르는 그런 경우이겠습니다. 자신을 향해서도 또 타인을 향해서도 과거의 죄로 비난받지 말아야 합니다. 또 비난하지 말아야 됩니다. 과거에 대해서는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 공정한 심판을 받을 겁니다. 또 그것이 용서받은 것이었다면 또 그대로 또 사라지게 되어지겠죠. 오늘 우리의 죄사함을 받은 이 청결한 백성, 정결한 백성, 또 거룩한 백성, 우리가 이 삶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예수님 이후에 많은 것들이 변합니다. 이 율법의 의식적인 부분들도 변하게 되었고, 이제, 이제 그림자였던 이 율법이 실체가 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또 많이 대체가 됩니다. 그런데도 안타까운 것은 이 그림자보다 더 어두운 실체로 변한 사람도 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오히려 그림자의 시대에 섬겼던 것보다도 더 못한 경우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림자 때보다 더 못하여 과거의 죄에 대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빨리 우리의 실체이신 그 그림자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받아야 됩니다. 그 깊이로 인하여서 과거의 그림자보다 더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영광스러이 또 받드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과거에 매이지 말고 이제는 힘있게 그리스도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려지는가 오늘 돌이켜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구약시대에 제사를 드렸던 이 사람들의 그런 마음보다 더 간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뜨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모든 죄들이 용서되어진 그 기쁨을 아는 자로서 정말로 감동 가운데, 감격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